경주 코오롱 호텔이 8월 24일 늦여름 밤의 낭만을 선사하는 제2회 문라이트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진행된 문라이트 페스티벌은 호텔 투숙객은 물론 방문객 누구나 무료로 입장이 가능한 열린 축제로 호텔 야외 정원에서 다채로운 즐길거리와 먹거리가 펼쳐졌는데요. 올 한 해 경주 코오롱 호텔과 지속적으로 협업해온 경주 지역의 대표적인 플리마켓인 빛 클래시 마켓과 함께 대형 플리마켓을 열고 의류, 인테리어 소품, 장난감, 수공예품 등 전국 각지의 셀러 60여 팀의 상품들을 선보였으며 버블 머신을 이용해 비눗방울 세상을 만드는 매직 버블쇼 등 아이들과 즐기는 체험 프로그램이 운영돼 더욱 특별한 경험을 선물했습니다. 또한 명곡을 만나는 코오롱밴드 콜라보의 공연, 열정 가득한 줌바 댄스 공연, 트렌디한 DJ 클럽 파티까지 다양한 테마의 공연이 이어졌으며 순살치킨, 튀김 요리, 추억의 왕꽈배기 등 다양한 음식들과 맥주, 시원한 음료를 맛볼 수 있는 호텔 셰프의 푸드존이 마련돼 축제의 열기를 높였습니다. 이외에도 호텔 숙박권, 식사권 등 푸짐한 선물을 증정하는 럭키 드로우, 퀴즈, 룰렛 경품 이벤트와 소셜미디어 페스티벌 인증 이벤트도 진행돼 지역 주민과 관광객 모두가 함께 즐기는 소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와이프랑 같이 주말이라서 놀러 왔는데 이게 즐길 것도 너무 많고 주위에 이렇게 플리마켓도 열리고 있어가지고 되게 애랑 같이 재밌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 코오롱호텔의 두 번째 문라이트 페스티벌을 개최하게 돼서 반갑습니다. 문라이트 페스티벌을 계기로 해서 모든 지역에 홍보가 가능할 수 있는 SNS 채널을 이용해서 코오롱호텔의 전체적인 홍보 이미지를 부각시켜 코오롱호텔이 앞으로 발전할 수 있는 중요한 매개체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